안녕하세요, 러비입니다. 이번 영상은 짧지만 꼭 필요한 디자인 스킬에 대해서 말해볼까 하는데요. 이것만 알아도 그동안 답답했던 PPT를 정말 깔끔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. 지금 바로 시작해보죠. 문서가 답답해 보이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이 원고가 바로 그 대표적인 예일 텐데요. 하나씩 해결하면서 깔끔한 페이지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먼저 타이틀부터 바꿔볼게요. 타이틀은 크고 잘 보여야 된다는 강박관념 때문에 크고 두꺼운 글씨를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. 대표적인 예가 바로 이 휴먼 둥근 라인체죠. 하지만 이 휴먼체는 가급적이면 이제 쓰지 않는 것이 정말 좋습니다. 뉴트로라고 불리는 요즘 영상에서야 쓰인다면 모르겠지만 비즈니스 보고서에서 사용하는 깔끔한 문서에는 맞지 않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그렇죠. 추천드릴 폰트는 나눔 바른 고딕이에요. 좀 얇다 싶으면은 컨트롤 B 볼드체를 해서 살짝 두껍게 바꿔주시고요. 아래쪽 부분 또한 똑같이 다 바꿔줄 겁니다. 하지만 먼저 설명을 드릴 텐데요. PPT 본문이 답답해 보이는 이유는 제목에도 두꺼운 글씨를 쓰고 본문에도 똑같이 두꺼운 글씨를 썼기 때문에 되게 답답해 보이는 겁니다. 그래서 이 폰트들을 먼저 모두 선택을 해서 마찬가지로 나눔 바른 고딕으로 바꿔볼게요. 폰트 하나만 바꿨을 뿐인데 훨씬 가벼워진 느낌을 볼 수가 있죠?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답답한 이유. 각 요소를 모두 다 사각형 처리했기 때문에 그래요. 실제적으로 이 새희망 융복합 섬유산업단지 페이지에서는 강조될 부분이 첫 번째, 산재된 섬유업체 집적화, 두 번째, 산업단지의 주거기능 연계, 세 번째, 교육 및 R&D 지원 강화, 이 부분만 강조되면 됩니다. 그래서 이 강조 표시를 하기 위해서 저는 이 디자인 강조를 표시해 준 거고요. 좀 더 눈에 띄게 하기 위해서 요 길쭉한 막대기를 넣어준 거죠. 아래쪽에 사각형을 친 이유는 원본에서 이렇게 했기 때문에 차이점을 보여드리게 넣은 건데요. 사실 이 아래쪽 박스는 필요가 없는 겁니다. 지워주는 게 좋아요. 있고 없고의 차이가 보이시나요? 이 윤곽선이 또렷하게 보이면 보일수록 더 답답한 느낌을 주는 거예요. 여기는 윤곽선 색깔이 좀 연해서 그나마 덜하지만 그래도 좀 답답한 느낌이 드는 건 어쩔 수가 없을 겁니다. 그래서 아래쪽 부분은 없애주는 거고요. 이제 다음 답답함을 없애기 위해서 글씨 크기를 좀 더 줄여줄 거예요. 지금 페이지가 그래도 답답해 보이는 이유는 제목만큼이나 요 내용의 글씨 크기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각 세 가지 요소의 글씨 크기를 조금 더 줄여줄 거예요. 저는 22포인트 혹은 20포인트 정도로 줄여줄게요. 요 내용의 크기가 줄어든 만큼 아래쪽 크기도 당연히 줄어들어야겠죠? 아래쪽 크기도 똑같이 줄여주도록 합니다. 이렇게요.
글씨 크기가 줄어든 만큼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여유롭게 보일 수가 있어요. 하지만 이 여유 공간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허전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많겠죠. 이제 그럴 때는 이미지로 살짝 깔아준다든지 배치를 바꿔본다든지 해서 공간을 적절히 배분하는 게 중요합니다. 그리고 좀 더 답답함을 없애기 위해서 아래쪽 내용들의 글씨의 두께를 좀 더 얇게 해볼 거예요. 이 부분은 좀 호불호가 갈릴 수가 있는데요. 나눔 바른 고딕을 설치했을 때는 이렇게 나눔 바른 고딕, 나눔 바른 고딕 light, ultra light 이렇게 두께를 세 가지로 선택할 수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아래쪽 세부 내용의 부분에서는 라이트로 선택을 하는데 좀 더 얇아진 걸 볼 수가 있죠. 하지만 호불호가 갈릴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이렇게 얇아진 글씨는 결정권자들의 성향에 따라서 잘 보이지 않는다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럴 때는 다시 똑같이 나눔 바른 고딕을 해주시고요. 이럴 때 해결 방법은 색깔을 연하게 살짝 바꿔주는 거예요. 지금 글씨에 선택된 색깔들은 모두 검정색이지만 이 무게감을 살짝 빼주기 위해서 글씨의 색깔을 검정색이 아니라 그 아래쪽에 있는 약간 진한 회색으로 바꿔줄 겁니다. 세 번째 색이라든지 혹은 두 번째 색으로 바꾸죠. 차이점이 보이시나요? 위쪽은 검정색이라 당연히 강조돼 보이겠죠? 하지만 그래도 좀 심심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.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텍스트 부분을 강조할 겁니다. 세 가지 요소는 강조돼야 될 테니까 컨트롤 B 두껍게 바꿔주실 거고요. 색깔만 살짝 바꿔줄 거예요. 색깔은 요 막대기 색깔과 비슷한 색으로 갈 거예요. 그래서 스포이트를 간 다음에 이렇게 색깔을 바꿔주면은 검정색보다는 좀 더 산뜻한 느낌이 드는 걸 볼 수가 있을 겁니다. 어떠신가요? 굉장히 기본적인 디자인 스킬이지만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 아주 중요한 스킬입니다. 이 기본적인 디자인만 잘 적용하셔도 페이지가 훨씬 더 깔끔하고 세련되게 보일 수가 있어요. 꼭 활용하셔서 여러분들 보고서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그냥 안 가시죠? 좋아요, 구독하기, 공유하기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